자, 이번 강좌는 어, 임차인의 비용상환 청구권에 관한 내용을 정리해 볼까 합니다. 여기는 어, 우리 임대차 계약 안에서 많은 분쟁이 발생하는 영역이기도 해요. 서로 임차인의 비용상환 청구권이 민법적으로 존재하니까 당사자 간에 임대차 계약할 때 이 비용에 관해서 서로 간에 특약한 부분이 없다면 이제 임차인은 비용 상환을 청구하게 되고, 임대인은 이에 대해서 어, 서로 그만큼 되냐, 내가 뭐 언제 지출하라 그랬냐, 서로 이렇게 싸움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어, 정리해 둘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정리했습니다. 자, 임차인의 비용상환청구권. 자, 이 내용은 민법 어, 육백이십육 조의 명문으로 어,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어, 물론 요 육백이십육 조는 해석상 임의 규정이다 이렇게 해석하기 때문에 어, 이 임차인의 비용상환 청구권 권리 자체가 이백, 육백이십육 조에 의해서 발생했는데, 만약에 임대차 계약할 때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로 어, 이 비용상환 청구권은 포기한다 이런 내용을 임차인이 합의해 줘버리면 이 권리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당사자가 임의적으로 이걸 어, 배제시켜 볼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임의 규정이란 거예요. 음, 그런 말이 없었을 때, 즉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이 비용 정산에 관한 아무런 합의를 하지 않았을 때, 그러면 우리 민법은 어, 이 규정에 의해서 임차인에게 비용 상환 청구권이라는 권리가 발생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임차인이란 말은 그렇죠. 임대차 계약을 했을 때 타인의 물건을 빌려 사용하면서, 용도에 따라 사용하면서 차임을 지급하기로 한 사람이죠. 이 차임은 보통 우리 사회에서는 월세라 그러죠. 월세를 내기로 하기로 한 사람, 임차인이라 그러죠. 물론 여기에 어, 물건으로 본다면 동산을 임차했던, 부동산을 임차했던 모든 임차인이 비용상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요건만 갖추면. 그러니까 당연히 건물 임차인, 토지 임차인 모두에게 만약에 임차인이 비용을 지출했다면 임대인에 대해서 비용상환 청구권이 발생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임차인에게 발생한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비용을 상환한다 했으니까 비용이 뭐냐? 비용이라는 것은 법적으로 두 가지 형태의 비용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필요비인데요. 필요비. 이 필요비라는 것은 당해 임차물의 객관적 가치를 유지, 보존시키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거는, 어, 보존을 위한 지출 비용이다. 보통 이게 보존한다는 것은 객관적 가치를 유지시킨다는 거죠. 유지. 이 말은 곧 뭐예요? 고장이 생겼을 때 수선할 때 들어간 비용, 이렇게 주로 할 수 있겠죠. 수선비, 뭐 이런 내용이 바로 필요비에 해당될 것입니다. 필요비. 따라서 필요비를 만약에 임차인이 지출했다. 임대인한테 연락이 안 돼서 도대체 임대인이 뭐 아무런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런데 급한 사람은 임차인이잖아요. 이게 수선 안 하면 당해 임차인이 사용을 못 하니까요. 그래서 임차인이 자기 비용으로 지출해서 수선했습니다. 그러면 그 필요비는 지출 즉시 이 권리가 발생합니다. 임차인한테. 그래서 이 필요비 상환 청구권은 지출하면 즉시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지출 즉시 행사할 수 있어요. 바로 자 이런 특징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 다만 이 필요비 상환 청구권에 해당되지 않는 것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주택임대차에서 어, 우리 수도꼭지가 이렇게 임차인이 사용하다 보면 노후가 될 수 있죠. 그러면 수도꼭지를 교체하는 비용, 또 우리가 전기를 계속 사용하니까 전구가 나가버렸네요. 그러면 전구 교체하는 비용, 뭐 저, 전기를 이렇게 켜고 끄고 할 때 그 스위치가 아, 이 사용하다 보니까 노후돼 가지고 잘 접촉이 안 되네요. 그러면 스위치 교체하는 비용 등 이렇게 아주 사소하고 당해 어, 교체 수리하는데 그다지 어렵지 않는 경우, 임차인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로 인하여 소모되어서 교체할 필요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필요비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은 임차인 스스로가 부담해야 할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존 유지라는 의미를 잘 알아두셔야 돼요. 당해 임차 목적물의 객관적 가치 유지시키는 거예요. 그 객관적 가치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그러한 내용을 말한다. 이것도 판단이 필요하겠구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쟁의 소지가 많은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비용에는 두 번째, 유익비라는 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익비. 이 유익비라는 것은 당해 임차 목적물의 객관적 가치를 증가시키고 개량시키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이에요. 이걸 우리는 개량하기 위해서 지출한 비용이다, 이렇게 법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개량을 위한 비용이죠. 그러니까 객관적 가치가 증가해야 돼요. 이게 개량입니다. 개량. 어, 예를 들면 이게 주택을 임대차 했는데 임차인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어, 주방이 노후화되어 있는 주방이었어요. 임차 받을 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어, 현대식으로 주방을 싹 교체했습니다. 그 들어간 비용이 한 삼천만 원 들었다는 거예요. 싹 교체하니까 당해 건물 가액, 주택 가액이 내놓으면, 지금 팔려고 내놓으면 말입니다. 한 일억 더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천만 원 들였는데, 어, 당해 주택의 가액이 어떻게 해요? 일억이나 올랐잖아요. 이런 경우가 바로 뭐다? 유익비 지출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그 유익비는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임차인에게요. 자, 그런데 이 유익비 상환 청구는 지출하자마자 삼천만 원 내놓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는 임대차가 종료되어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종료되어야. 임대차 관계가 끝나야 유익비 상환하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면 유익비를 지출했다고 해서 그러면 언제든지 이걸 청구할 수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증가된 금액이 남아 있어야 됩니다. 언제? 유익비 상환을 청구할 당시에 증가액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일부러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어, 증가액이 현존한 때 한하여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자, 현존이란 말은 여기에 현존, 이것은 상환 청구할 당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증가액이 아까 분에 일억이라 했잖아요. 삼천만 원 투입, 비용을 투입해서 일억 정도가 증가됐다. 그 일억 중에서 어, 최소한 뭐 얼마라도 자고 남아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세월이 지나서 계속 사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감가상각이 돼서 그 증가액도 줄어들겠죠. 뭐 사, 오 년, 한 뭐 몇 년, 칠, 팔 년 지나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아, 그게 증가액이 영이 돼버리겠죠. 영 원. 그러면 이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행사할 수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대전제가 비용 중에서 유익비 상환 청구할 때는 이렇게 제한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어, 대체로 보면 어, 유익비에 해당되는 뭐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가장 아, 논의가 많이 됩니다. 이 부분이 훨씬 더 논의가 많이 돼요. 다툼도 많이 생기고요. 예를 들면 상가 건물 임차한 임차인이 어, 그 상가에서 영업하기 위해서 뭐예요? 아주 간판을 멋지게 달았다는 거예요. 이게 멀리서 보면 그 건물이 사는 것 같단 말이죠. 자, 이 간판 설치하는데 뭐 예컨대 한 오천만 원 들었다 해보세요. 그러면 그 오천만 원 들인 그 간판 설치 비용 유익비냐 이 말이죠. 그거는 아니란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유는 왜 그럴까요? 당해 상가 건물 자체의 객관적 가치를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이것은 임차인이 그 영업을 하기 위해서 특수 목적, 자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간판을 이렇게 멋지게 단 것에 불과하죠. 그러니까 그때는 유익비를 할 수 없다는 것이죠. 또 상가 건물을 어, 소유자가 분양받아가지고 그것을 이제 처음 이렇게 임대 놨어요. 그래서 임차인이 그걸 빌려서 들어오면서 거기에다가 뭐 예컨대 우리 판례 보면 삼계탕 식당을 하려고 어, 임차인이 말입니다. 그래서 설비를 싹 했다는 것이죠. 자, 이런 경우에 그 설비된 비용들, 그 유익비인가? 아니죠. 거기는 임차인이 자기의 영업 목적으로 설치한 것에 불과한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때는 유익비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그 서로 분쟁이 많으니까 이거는 판례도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구체적으로 어, 이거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툼이 생기면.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해당된다, 이거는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일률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고, 이때 필요비나 유익비는 전부 다 당해 임차물에 붙어서 임차물의 한 부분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걸 보통 임차물의 일부라 그러죠. 그래서 임대인이 소유권 취득하는 그런 대상입니다. 이게 별도로 독립된 물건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합쳐져서 하나의 물건으로 되어 있다. 즉 임차물 속에 붙어버렸다. 이게 보통 우리 법에서는 부합됐다 그러죠. 또 이 부합에 관한 내용도 어 나중에 또 어 어 강좌를 또 새롭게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어, 제한테 숙제가 계속 생기네요.
아, 차근차근 어, 여러분한테 어, 법적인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한테 쉽게 이렇게 소개할 생각입니다. 꾸준히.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보시면서 어, 제가 어, 시간 날 때마다 자주자주 어, 테마를 정해서 여러분한테 제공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여러분도 같이 저하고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 유익비에 관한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 그리고 이 유익비는 대체로 금액이 크죠. 필요비에 비해서는 어, 유익비가 대체로 금액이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대차 종료했을 때, 아, 이 큰 돈을 말이죠. 삼천만 원, 아까 분에 예를 드는 게 삼천만 원이었잖아요. 그 임차인이 갑자기 임대인한테 삼천만 원 내놔 이렇게 하면 돈을 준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아, 이럴 때는 아, 법원에 아, 청구하면 법원이 전후 사정을 전부 고려해서 상당 기간 유예해 줄 수도 있습니다. 요 유익비 상환 청구권에 관해서는 그런 제한이 있으니까 이것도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걸 활용해도 되겠죠. 법원에 의하여 상당 기간 유예받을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익비에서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과연 유익비 상한에 에, 임차인이 삼천만 원을 투입했는데 만약에 비용 상환 청구할 때 그 증가액이 일억이 남아 있었다. 그대로. 증가액이 일억이다. 그러면 여기에 지출 금액과 증가한 금액 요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임차인 입장에서 보면 증가시킨 금액이 일억이니까 그 일억을 받고 싶겠죠. 임차인 입장에서는. 근데 임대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임차인이 지출한 삼천만 원이니까 삼천만 원만 주더라도 삼천만 원만 주고 싶겠죠. 그 금액을 선택은 누가 하느냐? 임대인인 소유자가 합니다. 임대인인 소유자의 선택에 의하여 정해진다. 이런 이야기예요. 선택. 그렇게 해서 유익비 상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이 비용 상환 청구권, 필요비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 다 인정됐을 때 이 비용 상환 청구권은 무한도로 시간을 늘려서 아무 때까지라도 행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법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어, 임차인의 비용 상환 청구는 당해 임대차 목적물 있죠. 그 임대차 목적물이 임대인에게 반환된 때, 즉 임대인에게 당해 목적물을 임대인이 반환 받은 날, 이 날이겠죠. 이 날로부터 육 개월 내에 행사해야 됩니다. 육 개월 내에 행사해야 됩니다. 자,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넘겨줘서 임대인이 반환 받았겠죠. 그 반환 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 내에 필요비나 유익비에 관해서 임차인은 비용 주세요라는 권리를 행사했어야 합니다. 반드시. 만약 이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육 개월 지나버렸다. 그러면 임차인에게 필요비, 유익비 상환 청구권 전체가 소멸되어 없습니다. 행사 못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 육 개월을 우리는 제척기간이라 그래요. 법에서 딱 정해놓고 요 기간 내에만 행사해라. 그러면 이래 되겠죠. 필요비는 지출 즉시부터 요 육 개월까지 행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유익비는 당해 임대차 종료한 날로부터 목적물을 임대인한테 반환 날로부터 육 개월 요까지 행사할 수 있겠죠. 그렇죠? 요 제척기간에 적용을 받는다라는 것도 알아두셔야겠죠. 무한대로 행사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어, 유익비 같은 경우에는 주로 많은 게 뭐냐면 어, 주택 같으면은 주택 금방 분양받았는데 만약에 그 베란다에 있는 샤시 있죠. 뭐 한 사실 좀 큰 데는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하죠. 이런 것을 임대인이 아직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차인이 들어와가지고 그걸 했다. 만약에 분양받은 임대인이 하지 않고 임차인이 들여서 했다. 그러면 그것은 유익비의 성격을 갖게 됩니다. 유익비. 샤시라든지 뭐 통유리라든지 이런 거 있죠. 어, 그런 것들은 유익비의 성격을 가질 수 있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각각 이런 성격을 잘 판단하는 게 문제되니까 항상 임대인과 임차인이 분쟁의 소지가 여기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할 때 어, 중개하신 중개사님도 이 부분을 잘 아시고 내용을 어, 서로 합의하게 해서 거기에 계약서에다가 현출시켜 놔야 돼요. 그래야 분쟁의 소지가 없어지게 되고 또 그렇게 되어야 중개하신 중개사님이 그러한 분쟁에 휘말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런 내용을 잘 이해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때 하나 더 한다면 임차인은 이 비용상환 청구권은 이 청구권은 채권입니다. 특정된 그 임대인한테만 요구할 수 있는 권리죠. 어, 금전적으로 비용을 정산하는 거니까 채권입니다. 그러면 이게 임차물 있죠. 이게 임대인 소유, 그죠?
소유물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임차인은 임대인이 이 비용 상환에 해당되는 만큼의 의무를 이행할 때까지는 당해 이 물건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유치. 즉 누가 와서 내놔라 하더라도 계속 자기가 유치하여 점유를 할 수 있고 반환 청구에 대해서 거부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임대인이 야, 그 물건 그 집이 내 거니까 상가가 내 거니까 돌려줘. 임대차 끝났잖아. 이렇게 하더라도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여기에 필요비나 유익비 받을 권리가 존재하면 야, 이거 돈을 주어야 내가 이 키를 넘겨주겠습니다. 이렇게 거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걸 우리는 유치권이 발생한다 그래요. 임차인에게 비용 상환을 모두 받을 때까지 당해 임차물을 유치할 수 있다. 즉 반환 청구를 누가 하더라도 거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유치권은 법정 담보물권이다 이렇게 해서 자기 채권, 비용 상환 청구권을 다 변제받을 때까지 당해 목적물을 상대방한테, 임대인한테 건네주지 않아도 된다는 권리입니다. 어, 유치권은 나중에 또 해야겠네요. 이 부분도. 유치권도 우리가 경매 파트에 가면 경매할 때도 참 중요한 부분이다 합니다. 유치권이, 그죠? 그래서 유치권도 나중에 별도로 어, 제가 영상을 또 준비해서 여러분한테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분쟁의 소지가 많은 영역이니까 잘 이해하시고 여러분의 활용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번 강좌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